네, 5초를 셌을 때 아기가 우리 반려견이 기다리지 못하고 네, 움직이게 되면 바로 탈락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동네 개 좀 구출해가지고 애들 좋은 데로 분양하면 좋을 것 같아. 걔가 지금 고생해서 때국물이 짝짝거려서 그렇지.
아시죠?
걔 밥 잘 먹고 하면 엄청 이쁘는데.
그게 이놈들도, 아, 저도 이거죠. 이놈 키웠거든.
어.
네, 지금 편안한 자리에서 네, 우리 미션 드리겠습니다.
안 돼, 간양이.
이제 우리 견주님들 자리에 앉아주세요. 견주님들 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아유, 강아지들 다 귀엽네.
네, 앉아주시고 우리 반려견에게 네, 이제
저쪽 가면은 뭐 분양하고 이런 것도 한다고요?
네, 그냥
네, 미션을 주겠습니다.
한번 가볼까?
네, 우리 반려견에게 앉아 기다려.
자,
네, 빨리 앉아 기다려 시켜주세요. 네, 앉아 기다려. 네, 이제 5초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5초.
간양, 간양 안 돼.
5, 4, 3, 2, 1. 네.
자, 움직이면 탈락입니다.
네, 움직이면 탈락입니다. 네, 여기. 네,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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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칭찬. 네, 잘했다고 칭찬. 네, 잘했다고 빨리 칭찬해 주세요. 이제 칭찬. 네, 조금 난이도가 어려운 미션 이제 앉아 기다려 가지고 엎드려.